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정면 앞선주자 이 루 아웃, 타자주자 일 루에서 처리합니다. 육 사 삼의 병살타.
유격수 방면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포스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육 사 삼 병살타 기록을 하는 전준우 순식간에 투아웃이 됩니다.
자, 이 김선빈 유격수도 참 어렵게 잡았고, 안치홍 이루수도요 일 루 던지기 상당히 어렵게 잡았거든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사실 위험한 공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어, 전준우, 조성호 두 선수가 또 발이 느린 선수도 아닌데 말이죠.
그렇죠.
아주 깔끔한 병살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유격수와 이루수가 둘 다 공 던지기 어렵게 잡았는데, 아, 빠르네요 플레이가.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바꿔주기 위해서.
자, 유격수 방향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포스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육 사 삼 병살타 김현수입니다.
이 구 유격수 쪽 땅볼 이 루 일 루 더블 플레이.
오재일 잡아당깁니다. 이 타구는 유격수 김선빈 기가 막히게 잡았고 돌아서서 잡아 병살 플레이.
좋은 플레이입니다.
서재응을 정말 크게 도와주는 김선빈입니다.
지금은 잡는 것보다는 백핸드 플립인데 그 송구동에 굉장히 어려운데 잘해줬어요, 김선빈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심동섭의 투투 피치 땅볼 유격수 이 루 일 루 더블 플레이. 심동섭이 일 사 만루의 위기를 넘깁니다.
바깥쪽 정확한 타격. 이 루에 가볍게 얹어 토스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사 구 이번엔 유격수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일 루 아웃 일 루 자, 아웃입니다. 김선빈 멋진 수비로군요.
김동주 초구부터 당겼습니다. 유격수 김선빈, 이 루수 안치홍을 거쳐서 일 루수 최희섭에게 병살타.
자, 이번에도 앤서니 선수는 땅볼 유도를 참 잘했고요.
예.
그리고 김선빈 선수도 쉽지 않은 타구 안치홍과의 어떤 콤비 플레이가 참 좋았습니다.
예.
육 구 잡아당긴 타구 삼 루간이죠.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이 루에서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병살타.
아, 저게 병살로 이어지는군요.
야, 김선빈 선수의 좋은 수비 순식간에 투아웃이 됐습니다. 어, 병살로 유도하기 쉽지 않은 공이었을 텐데요.
물론 네, 굉장히 깊었고, 물론 이제 진갑용 포수가 노장이고 다리가 느린 건 분명하지만 지금 타이밍을 병살로 연결했다는 것은 수비가 그만큼 매끄럽게 이루어졌다는 얘긴데요.
예. 예.
자, 이루수 안치홍의 연결 동작도 정말 군더더기 없었네요.
네. 잡아당겼습니다. 깊은 타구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어디로? 이 루 뿌리고 다시 일 루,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이거는 정말, 이거는 이루수 안치홍 선수의 정말 기막힌 호수비입니다.
아, 기가 막힌 수비였네요. 예.
물론 유격수 김선빈 선수의 그 수비 동작도 상당히 좋았습니다만은 이것은 이루수 안치홍 선수가 참 기가 막히게 일루 주자의 슬라이딩을 피해가지고 정확하게 일루 쪽에다 송구를 해서 더블 플레이. 아, 이것이 아주 양, 양현종 선수한테 큰 힘이 되겠는데요.
안 그랬다면 실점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멋진 호수비를 통해서 위기 탈출하고 있는 양현종 선수입니다. 에스케이는 추가 득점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 대 영 에스케이가 앞서갑니다. 광주입니다.
이 구 땅볼 유격수 쪽 이 루 거쳐서 원아웃 이 그리고 일 루에서 투아웃. 박용택이 더블 플레이를 때렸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간 유격수 잡아서 어디로? 이 루에 못 뿌리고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김선빈 더블 플레이로 연결시켜줍니다.
야, 이게 병살이 되네요. 빠지나 안 빠지냐를 먼저 생각을 했는데 잡고 나서의 연결고리가 이렇게 매끄럽습니까? 네, 이걸 병살을 만듭니다.
예.
하여튼 오늘 김진우가 수비의 도움이 아주 잘 받고 있네요. 도움의 역할을.
그렇습니다. 예, 깊은 타구였습니다만 김선빈이 잘라주고 이걸 더블 플레이로 연결시켜주면서 이닝을 종료시켜줍니다. 자, 현재까지 기아 타이거즈가 일 대 영 앞서갑니다. 광주입니다.
그대로 때립니다. 유격수 정면 이 루 그리고 일 루 병살타.
자, 김진우 선수가 던진 싱커 떨어지는 공. 결국은 이렇게 땅볼을 만들어서 병살타를 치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아, 그 생각대로 지금 어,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예. 김주찬 선수의 올 시즌 다섯 번째 병살타가 나왔습니다.
또 일 번가에 동점 홈런 쳤을 때.
예. 자, 바운드 컸는데요. 유격수 잡아서 이 루 뿌리고 다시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파인 플레이.
김선빈 기가 막히네요.
자,
역시 작은 거인이에요. 아, 이승엽도 그냥 웃습니다. 아,
자, 기가 막힌 플레이가 나왔네요.
예.
이거는 김선빈 유격수의 수훈, 보조 수훈은 역시 안치홍 선수가 송구 동작이 굉장히 빠르네요.
예. 예.
베이스를 갖다가 베이스 태그하고, 자, 보세요.
자, 멋진 수비를 통해서 끌어놨습니다. 이러면서 경, 경기는 이제 기아의 오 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자, 이 수비 하나가 뭔가 분위기 반전이 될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 이건 김선빈 유격수도 잘했지만 이루수 안치홍 선수의 송구가 굉장히 좋았어요.
예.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군산입니다. 병살타 꽂습니다. 김선빈, 안치홍 그리고 일 루 쪽 조영훈에게 연결됩니다. 깔끔한 수비가 만들어집니다.
어쨌든 지금 이 대 영, 아, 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는 삼성의 최대 고민은 잔루가 많다는 얘기거든요.
예. 제 스윙이 안 됐고,
역시 안치홍 선수의 풋워크라든가 말이죠. 글러브에서 공을 빼는 동작 같은 것이 지난해하고 많이 달라졌네요.
예.
굉장히 빨라졌네요.
김선빈과 안치홍.
네.
예.
예. 끌어당긴 타구 김선빈 이 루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자, 지금 잘 맞은 타구인데요.
예.
기아 입장에서는 좀 잘 맞지 못하는 타구가 코스가 좋으면서 안타가 되었는데 오늘 에스케이는 정반대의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기아 타이거즈는 야구가 됩니다. 김선빈 이 루 거쳐 일 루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김선빈 선수도 잘 잡고 다음 동작 연결을 참 잘했습니다.
예. 특히 김선빈 선수가 저런 타구를 처리하는데 참 좋은 모습이에요, 항상.
잘하죠.
예.
그러니까 김선빈 선수는 미리 낮게 오는 땅볼 타구에 대한 준비를 참 잘해요.
예.
네.
유격수 잡았습니다. 이 루에 그리고 일 루로 더블 플레이.
자,
위기를 벗어나는 기아 타이거스.
아, 김선빈 정말 좋은 수비, 팀을 구하는 다이빙 캐치입니다.
한 점을 지켜내는 김선빈의 호수비입니다.
점 초구 맞습니다. 아, 유격수 방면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육 사 삼 병살타 순식간에 투아웃이 됩니다.
네. 김선빈과 안치홍의 지금 콤비 플레이는요, 아주 뭐 정광석같이 이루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김선빈은 잡자마자 토스 플레이도 아주 이상적으로 한 번에 이루어졌고요. 자, 이게 가운데로 몰린 것 같지만은 타자 몸쪽으로 붙는 역회전 공이거든요.
아하.
네. 잡자마자 토스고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그 토스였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또다시 유격수 방면인데요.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되는 이지영 선수입니다. 자, 첫 번째 타석 이어서 두 번째 타석 육 사 삼 병살타 또 한 번 더 나오는군요.
지금도 바운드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김선빈의 토스가 좋았고요. 확실히 안치홍이 이 루에서 이 토스를 받고 나서의 전환이 빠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사 회 말 삼성 라이온스의 공격 역시 득점 없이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점수 오 대 영입니다. 대구입니다.